나이가 들어도 성생활에 대해 공부해야 한다고 얘기하면 나이에 무슨 하고 그냥 넘어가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젊어서는 성이나 육체적인 부분에 관심이 많다 보니 공부도 하고 그러는데요. 나이가 들면 아무래도 이런 노력이 덜하게 되죠. 오늘은 전문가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노년의 성생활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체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나이라면 모두 해당이 되는 얘기일 텐데요. 저도 흥미있는 주제라 열심히 준비했어요. 먼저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삶이 힘이 되는 채널 삶의 철학입니다. 나이가 들면 아무래도 신체적 노화로 성기능이 떨어져요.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하다 보니 정상적인 성생활이 힘든 경우도 많은데요. 그렇다 보니 이런 부분을 채우기 위해 무분별하게 약물이나 성기구 등을 찾기도 하고요. 젊어서는 백엠를 전력 질주할 수 있었고 밤새 클럽에서 놀아도 다음날 정상적인 출근이 가능했지만 나이가 들면 이게 안 되잖아요. 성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젊어서처럼 자주 많이 하기도 힘들고 오래 유지하기도 힘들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안에서 현명한 관계를 찾아야 해요. 나이가 들어도 성욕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부부가 노력해서 이 부분은 채워주되 너무 과도한 성지식 성욕구 정보에 좌지우지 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젊어서는 거칠고 자극적인 음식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런 음식을 위해서 받아들이지 못하니 부드럽고 연한 음식을 찾게 되잖아요. 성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젊어서처럼 삽입 위주의 성관계, 자극적인 성관계만을 고집할 것이 아니라 신체의 접촉, 대화 등 성관계를 둘러싼 애정과 친밀감의 표현도 중요한데요. 육체적인 결합 외에도 서로에 대한 관심, 친밀한 대화, 애무, 포옹, 키스, 느낌 공유 등 정서적인 부분 성관계인 거예요. 점잖게 표현했지만 부부끼리 좀 저속한 대화도 나누고 서로를 자극하는 음란한 행동도 해보고 하라는 거죠. 부부끼리니 가능한 거 아니겠어요. 나이 들어서도 남편이 너무 들이대서 힘들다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요즘 다들 건강에 신경 쓰잖아요. 노년에도 육체적으로 건강한 남편들이 늘어나다 보니 삽입 중심적이고 남성 중심적인 성관계만을 요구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야릇한 동영상 흉내를 내거나 신체에 무리가 갈 수 있는 보조기구 사용을 강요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남편의 요구를 받아들이고 과도한 성적 욕구를 해결해줘야 하는지 고민하는 아내들도 많다고 해요.
이렇게 성적인 부분에서 성향이 안 맞는 아내는 남편의 요구에 모멸감이나 수치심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나이 들어서 부부간의 성 문제는 누구누구는 일주일에 몇 번도 넘게 한다. 그러와 같은 어디서 주어들은 신뢰할 수 없는 비교보다 우리 부부에게 맞는 방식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이건 너무 심하고 음란한 거 아니야 하는 거라도 서로가 괜찮다면 그건 괜찮은 거예요. 하지만 그리 심하지 않은 행동이라도 한쪽에서 거부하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남편들은 아내의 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요. 폐경 이후 여성의 몸에 대한 두 가지 오해가, 하나는 폐경이 되면 여성의 성기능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경우고요. 두 번째는 폐경과 상관없이 예전처럼 정상적인 관계가 가능할까라고 생각하는 경우인데요. 두 가지 모두 정답이 아니라고 해요. 폐경 이후 호르몬의 변화로 달라진 아내의 성적인 흥분을 어떻게 해야 불로 일으킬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것이 우선이어야 할 거예요. 아내도 남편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나이 들어서도 끊임없이 요구하는 남편을 주책이 아니라 당연한 거라고 받아들여야 해요. 젊어서처럼 발기가 잘 이루어지지 않으니 성적인 욕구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물론 젊어서처럼 매일 밤 활활 불타오르진 않지만 남자의 이런 욕구는 없어지지 않아요. 옛말에 남자는 문지방 넘어갈 힘만 있으면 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이런 남편의 욕구를 아내가 늙어서 주책이라고 생각하고 무시하면 남편은 남성으로서의 존재감이 부정당하는 느낌이라 자신감을 잃고 우울감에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끊임없이 요구하고 들이대는 경우가 아니라 전혀 요구하지 않는 남편의 경우는 이런 쪽이 아닌가 생각해 봐야 해요. 미국 노년학회에서 육십오 세 이상 기혼 남녀를 대상으로 노년의 성관계와 행복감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한 개월에 한 번 이상 성생활을 한 노년 부부의 경우 육십 퍼센트는 전반적인 행복도 조사에서 행복하다고 응답했고 팔십 퍼센트가 결혼 생활에 대단히 만족한다고 답했어요. 반면 지난 일 년간 한 번도 성관계를 갖지 않는 노년 부부의 경우 행복하다고 응답한 비율은 사십 퍼센트, 대단히 만족한다는 응답은 오십구 퍼센트에 불과했어요. 그만큼 나이가 들어도 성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부부간의 행복감을 높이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성관계는 부부 사이의 행복뿐만 아니라 신체적인 활력도 주는데요. 너무 무리하지 않은 성관계는 그 자체로 근육 운동이기 때문에 효과적인 건강법이에요. 노년의 성생활이 건강에 좋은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일. 혈액순환에 좋다. 이.
노화 치매 건망증 진행을 억제한다. 삼. 우울증 치료에 효과적이다. 사. 면역 기능이 강화된다. 오. 근육의 긴장을 풀어줘 통증이 완화된다. 육. 여성 골다공증을 예방한다. 칠. 여성 자궁질환을 예방한다. 팔. 피부 미용에 좋고 젊어 보인다. 구. 남성 발기부전을 예방한다. 십. 남성 전립선 질환을 예방한다. 이렇게 좋은 걸 나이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포기할 순 없겠죠. 그리고 노년의 성행위는 흔히 복상사라고 하는 심장마비를 일으킬 위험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부부간의 정상적인 성관계의 경우 심장병 환자거나 발기부전 치료제를 이용한 경우라 하더라도 문제가 없다고 하니 안심하셔도 될 듯해요. 연구에 의하면 성생활로 인한 복상사 등의 위험이 가장 높은 사람은 심장병 환자가 아니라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 자신보다 더 젊은 여성과 혼의 정사를 갖는 남성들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주체할 수 없는 흥분 때문에 가는 건데 부부 사이에 웬만해서 이런 흥분은 일어날 일이 없잖아요. 육십이 세 남성 김씨는 성생활에는 관심이 있었지만 발기부전으로 성생활을 못하는 시간이 길어져서 끙끙 앓다가 용기를 내서 아내에게 자신의 상태를 얘기했는데요. 활달하고 적적인 아내가 남편 대신 비뇨기과를 예약하고 같이 상담을 받았어요. 다행히 김 씨의 상태는 음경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해서 생긴 발기부전으로 간단한 의약품 복용만으로 해결이 가능했는데요. 그 이후 부부간의 스킨십과 성생활이 더 활발해지면서 제이의 신혼을 맞았다고 해요. 이처럼 노년의 성관계에 있어서 크게 나타나는 문제가 남성은 발기부전, 여성은 윤활액 분비가 주로 발생하는 성교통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부분은 위의 사례처럼 약물이나 치료, 윤활제 사용 등으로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한 부분이니 망설이지 마시고 해결책을 찾아 나서세요. 또 걷기, 달리기, 스쿼트 등 하체 운동은 성기능 장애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항문을 조이는 케겔 운동은 요실금을 줄이고 성감을 높일 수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골반 근육을 조이는 케겔 운동은 항문에 빨대를 꽂은 것처럼 상상하고 항문의 빨대를 통해 물을 지그시 빨아당긴다는 느낌으로 항문을 천천히 조였다, 풀었다를 반복하면 돼요. 노년에는 부부간의 성욕 차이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성생활 횟수나 방식에 관해서 대화를 통해서 조율할 필요가 있어요. 삽입선교만을 성생활이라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하고요.
성은 부부만의 은밀한 대화이기 때문에 솔직히 소통하고 서로가 받아들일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만족을 찾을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노년의 성생활에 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미국의 배우 존 베리모어는 성생활에 관해서 아주 적은 양의 시간만을 차지하는데 엄청나게 많은 양의 곤란함을 야기하는 것이라고 재치있게 표현했어요. 그만큼 절제와 노력이 필요한 부분이라는 거겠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